안녕하세요. 부캐릭의 보스가 떴어요. 한설이 미망인 들어갈 수 있죠. 자, 지금 제 스펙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스펙이고요. 음, 아마 저의 본체로는 도저히 잡을 수 없는 스펙이에요. 하지만 펫이 있으니까 한번 펫을 믿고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또 갑자기 렉이 심해졌네. 일단 갔, 가기 전에 <clears throat> 가기 전에 좀 스탯 좀 찍고 갈게요. 아이씨, 여기 렉 걸리지? 마공, 마공, 체력. 음, 갑자기 렉이 심해졌어요. 좀, 좀 전까지 렉이 좀 없었는데. 그리고 펫은 지금 현재, 음, 여우로 낄게요. 자, 한번 가서 한번 열심히 뒤져보겠습니다. 일단 부활권을 무한사용으로 가야겠죠? 뒤질 거니까. 아마 좀 많이 죽을 거예요. 근데 펫이 좀 세서 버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아, 좀 잡지 않을까 그래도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저는 무조건 죽어요. 저는 무조건 죽어요. 전 녹아요. 아마 녹을 거예요. 저 근데 전투 펫이 지금 열심히 싸우고 있죠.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투 펫도 그냥 죽어버려요. 도망, 이제 도망가야죠. 열심히 도망 다녀야죠. 오, 살려줘라, 살려줘. 아, 야, 너, 너 자동 부활 하지 마라, 그냥. 자동 부활, 자동 부활 끌게요. 어, 끌게요. 어차피 펫이 없으면 난 상대가 안 돼. 아, 펫 살아났죠? 정말 힘든 싸움 될 것 같아요, 지금. 자동 부활은 안 하고, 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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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있으면 펫이 피가 안 나나? 피가 안 차나? 아, 근데 해골 껴야 될 것 같은데, 내가? 잠깐만, 나 해골 껴야 돼, 해골 껴야 돼. 어... 아니, 무한부활을 하면 안 될 것 같고, 아, 이제 또 내가, 내가 죽어있는 시간에 피, 보스가 피가 차나? 잘 모르겠네요. 피 안 차겠지? 내가 해골로 피를 깎고 해서, 해골로 지금 내가 지금 죽어있는 시간에는 펫도 피가 안 차네요. 차나? 나 부활. 그래도 펫이 피를 잘 뽑 빼죠. 꽤. 부활. 버틸게요. 버틸게. 도저히, 도저히 이거는 진짜 이만 육천 레벨이 와가지고, 어, 펫발로 잡고 있어요. 잡는 게 신기한 거지, 잡는 게. 뭐 말도 안 돼, 원래는. 자, 앞에 살았죠? 다시 부활. 원래 제가 잡을 수 있는 그게 아니에요, 얘는. 근데 펫발로 지금 잡고 있는 펫발로. 와, 근데 펫도 진짜 녹아버린다, 진짜. 제가 좀 기다릴게요. 펫도 녹아버리는. 이거 잡으면 바로 전맵 바로 갈 수 있나? 나 모르겠네. 이 보스 잡으면은 보스 바로 전맵 갈 수 있나? 그럼 대박인데? 근데 제가 잡을지는 모르겠어요. 아마 내 기억에는 마지막 몹이, 마지막 맵 몹이 원거리로 알고 있거든요? 그러면 제가 더, 더 싸우, 싸우긴 좋아요. 편해요. 야, 빨리 펫 살아, 빨리. 와, 진짜. 저 그냥 피가, 아니, 전투, 저, 내 펫도 피가 확 타는 거 보니까 얘가 장난이 아니야. 저 안개 쏘는 거 있잖아. 안개 쏘는 스킬. 빨리 한 마리 남았다. 빨리, 빨리 피를 빼도록 해. 아! 빨리, 빨리! 잡았다. 아, 잡았네요. 다이쇼군? 아, 아직 멀었구나. 그럼 여기 마지막 맵 갈 수 있나? 마지막 맵? 어, 갈 수 있네요? 잠깐만. 그러면은 얘기가 달라지는데? 나 갈 수 있나? 아, 못 가네. 아, 씨, 아깝다, 씨. <laughs> 편법은 안 통하네요. 하긴 내, 내 기억에도 못 갔던 것 같아. 자, 일단 <clears throat> 여기가 이제 침묵 거는 맵이죠. 하지만 난 펫이 있어요. 펫발로 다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녹아버리죠. 아마 이 장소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이 장소가. 내 펫, 나는 죽을 수, 나는 버텨야 되니까 흡혈 깰게, 흡혈.
저는 생존만 하면 돼요. 저는, 저는 뭐 알아서 펫이 다 할 거니까. 뭐지? 요 위에 뭐가 있어요? 왜 뭐가 자꾸 위에 뭐가 있는 거 같지? 아무튼 짧지만 영상 마치겠습니다.